안녕하세요. 대한민국 귀화 면접 심사를 위한 두 번째 수업을 시작하겠습니다. 우리가 일 과에서 대한민국에 대한 기본적인 정보를 공부하였습니다. 어, 국호, 국가, 국화 등등의 음, 우리나라 국민이면 기본적으로 알아, 알아야 되는 사항을 공부했고, 그 공부한 내용을 바탕으로 이 과 예상문제 풀이를 시작하겠습니다. 예상문제 풀이는 실제 면접 심사와 같이 질문과 대답으로 구성하였습니다. 심사 시작에 앞서 공부 순서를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단어 공부를 하시고 오시면 공부하시는데 면접 심사, 모의고사를 하시는데 도움이 많이 될 것입니다. 멤므라이즈라는 단어 공부 application이 있어요. 어, 모바일이나 피씨에서 단어 공부를 하실 수 있습니다. 이 Memrise application에 제가 만든 대한민국 귀화 면접 심사용으로 만들어 놓은 단어 리스트가 있습니다. 이 단어 리스트에는 어, 총 천사백 개의 단어가, 약 천사백 개의 단어가 이미 저장이 되어 있습니다. 어, 한국의 역사, 한국의 문화, 한국의 정치, 한국의 사회, 제도 등등 관련된 단어들이 있으니 미리 공부하고 오시면 좋겠습니다. 단어를 학습하신 후 공부하시면 내용 이해가 더 잘 될 거예요. 이곳의 링크는 설명란에 적어 놓겠습니다. 두 번째, 일 과 대한민국 수업을 듣고 오시면 좋습니다. 만일 충분히 대한민국에 대한 정보를 공부하셨다면 지금 이 과 면접심사 예상 문제 풀기 바로 공부하셔도 좋겠습니다. 여러분의 합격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자, 그럼 대한민국 귀화 면접심사 모의고사 시작하겠습니다. 질문 후 삼 초 정도의 대답할 수 있는 시간을 드린 후 제가 대답을 읽겠습니다. 우리나라의 정식 국호는 무엇입니까? 대한민국입니다.
우리나라의 이름을 편의상 짧게 뭐라고 부릅니까? 한국이라고 합니다. 우리나라 대한민국의 국가를 무엇이라고 합니까? 애국가입니다. 애국가를 작곡한 사람은 누구입니까? 안익태입니다. 대한민국의 국기의 이름은 무엇입니까? 태극기입니다. 태극기의 문양을 설명해 보십시오. 흰색 바탕에 빨강과 파랑의 태극 문양이 가운데에 있습니다. 네 곳의 모서리에 검은색의 네 괘가 있습니다. 나라를 상징하는 꽃을 국화라고 하는데 우리나라의 국화는 무엇입니까? 무궁화입니다. 우리나라 국화 무궁화의 뜻은 무엇입니까? 무궁화는 꽃이 영원히 피고 또 피어서 지지 않는 꽃이라는 뜻입니다. 조선시대 세종대왕이 만든 우리나라 글자의 이름은 무엇입니까? 훈민정음입니다. 한글입니다. 우리나라의 국경일을 세 개 이상 말해보세요. 삼일절, 제헌절, 광복절, 개천절, 한글날입니다.
나무를 잘 가꾸고 많이 심기를 장려할 목적으로 제정된 기념일은 무엇입니까? 사월 오일 식목일입니다. 어린이를 사랑하는 정신을 높이고 어린이들에게 꿈과 희망을 주고자 방정환이 만든 날은 무엇입니까? 오월 오일 어린이날입니다. 어린이날, 어버이날, 스승의 날 등이 있는 가정의 달이라고 불리는 달은 몇 월입니까? 오월입니다. 어버이날을 만든 의미는 무엇입니까? 어버이날은 부모님, 즉 어버이의 은혜에 감사하고 어른과 노인을 공경하는 마음을 다시 한번 생각하고자 만들어진 날입니다. 대한민국에서 헌법을 처음으로 만든 날을 기념하기 위해 만든 국경일은 무엇입니까? 칠월 십칠일 제헌절입니다. 나라를 위하여 싸우다 숨진 국군 장병과 순국 선열들의 충성을 기리기 위하여 정한 기념일은 언제입니까? 유월 육일 현충일입니다. 삼십오 년간 일본의 식민 지배에서 벗어나 해방된 날을 기념하기 위하여 제정한 국경일은 무엇입니까? 팔월 십오일 광복절입니다. 시월 일일 국군의 날을 만든 이유는 무엇입니까? 한국군의 위용과 전투력을 국내외에 알리고 국군 장병의 사기를 높이기 위하여 제정되었습니다.
대한민국 국경일 중 시월 삼일은 단군 왕검이 처음으로 나라를 세운 날을 기념하기 위한 날입니다. 이 날의 이름은 무엇입니까? 개천절입니다. 세종대왕이 만든 우리 글자를 세상에 알린 것과 한글의 우수성을 기리기 위하여 제정한 국경일은 무엇입니까? 시월 구일 한글날입니다. 삼일절, 제헌절, 광복절과 같은 국경일에 우리나라 국민이 꼭 해야 하는 일은 무엇입니까? 태극기 게양하기입니다. 태극기 달기입니다. 유월 육일 현충일에 태극기를 깃봉에서 깃면의 세로 길이만큼 내려서 조기 게양합니다. 이 방법은 옳습니까? 네, 옳습니다. 애도를 표현하는 방법으로 조기 게양을 하는 것이 맞습니다. 우리나라에서 삼일절이나 현충일 같은 기념 행사를 할 때에는 애국가와 함께 태극기에 대하여 경례를 합니다. 태극기에 대하여 경례하는 방법을 설명해 보세요. 오른손을 바르게 펴서 왼쪽 가슴에 대고 애국가가 연주되는 동안 태극기를 바라봅니다. 국기에 대한 맹세를 말해보세요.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우리나라의 주요 기념일을 세 개 이상 말해보세요. 사월 오일 식목일, 오월 오일 어린이날, 오월 팔일 어버이날, 유월 육일 현충일, 시월 일일 국군의 날입니다. 대한민국의 수도는 어디입니까? 서울입니다. 서울은 우리나라 전체 면적과 비교하면 아주 작은 지역입니다. 하지만 한국 전체 인구의 약 오분의 일이 서울에 살고 있습니다. 이 때문에 발생하는 문제점들을 말해보세요. 서울에 밀집된 인구로 인해 교통이 복잡하고 주택이 부족합니다. 또한 여러 환경 문제도 발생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초대 대통령은 누구입니까? 이승만 전 대통령입니다. 십구 대 현재 우리나라의 대통령은 누구입니까? 문재인 대통령입니다. 대한민국의 화폐 단위는 무엇입니까? 원입니다. 동전 중 앞면에 경주 불국사, 뒷면에는 다보탑이 새겨진 동전은 무엇입니까? 십 원입니다. 동전 중 뒷면에 거북선이 새겨진 동전은 무엇입니까? 오 원입니다. 오백 원 동전에 새겨진 동물은 무엇입니까?
학입니다. 동전 중 뒷면에 벼 이삭이 새겨진 동전은 무엇입니까? 오십 원입니다. 백 원 동전에 새겨진 인물은 누구입니까? 충무공 이순신입니다. 천원권 지폐에 등장하는 조선시대의 인물은 누구입니까? 퇴계 이황입니다. 오천원권 지폐에 등장하는 신사임당의 아들은 누구입니까? 율곡 이이입니다. 지폐 중 만원권에 인쇄되어 있는 인물은 누구입니까? 세종대왕입니다. 조선시대의 대표적 여성문화예술인으로서 오만 원권에 인쇄되어 있는 사람은 누구입니까? 신사임당입니다. 네, 이렇게 제일 과 대한민국에 대한 어, 대한민국 귀화 면접 심사, 모의 심사를 해보았습니다. 음, 혹시 질문이 있으시면 댓글에 남겨주세요. 그리고 이 수업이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 댓글, 공유, 그리고 구독해주세요. 감사합니다. 바이!